반갑습니다. 분양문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규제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미 입증이 된 곳들도 많이 있어서 이제는 비규제 지역이 왜 좋은지는 굳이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영상을 보고 비규제 지역의 분양권을 취득하시는 경우보다는 계속되는 부동산 대책들로 인해서 규제가 점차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세금뿐만 아니라 대출에 대한 총량 규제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지금 분양권을 아직 보유하지 못하신 분들 어디 하나라도 비규제 지역에 제가 보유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도 비규제 지역 중에 하나인데, 천안이 근래에 규제 지역이 되면서 풍선 효과가 어쨌든 아산, 홍성, 예산, 내포 신도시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산 같은 경우는 천안이 규제 지역으로 되기 전에 삼성이라는 큰 회사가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아파트 값은 계속 안정화를 유지하고 있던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심지어는 지금 아산에 있는 외곽지역, 뭐 신창이라든지 금봉이라든지 둔포라든지 이런 곳들도 분양이 다 잘 되고 완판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비규제 지역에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욕심을 내셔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개인의 자금 계획이나 취득 계획이나 이런 것들에 맞춰서 진입을 하셔야 되겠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첨은 안 됩니다. 당첨이 되면 하겠다 이런 생각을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Oh, no!
그렇게 하다가 어 하는 순간에 다 남의 손에 이미 쥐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곳은 방금 말씀드린 비규제 지역인 아산 모종동이라는 곳에 고속버스 터미널이 위치하고 있는 모종동이라는 곳에 분양을 하고 있는 아파트인데요. 비규제 지역의 아파트는 사실 지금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갑니다. 간단하게 이제 이 사업지에 대한 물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업지는 모종동 리슈빌 더 스카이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케이비부동산 신탁이 시행 수탁을 맡아서 하고 있는 사업장입니다. 여기가 이제 구도심에서도 사십 층짜리 건물로 들어오기 때문에 랜드마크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육십팔 세대의 오피스텔 이십사 실, 아래층엔 근린생활시설이 있겠죠. 평형 구성으로는 오구 타입하고 육십칠 타입, 구 이십칠 평형대하고 삼십 평형대, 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오십구 타입 같으면 뭐 지금 규제 상황이나 뭐 부동산 대책을 떠나서 굉장히 다들 하나씩 가지고 싶은, 가지려고 하는 네, 그런 평형대였는데, 지금은 국평이다 뭐다 하면서 다주택자한테 혜택이 많이 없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를 가지려고 하는 심리들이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잔여 물량이 남아있지 않나 싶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대세는 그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세에 맞춰서 건설사들도 이 사업 계획을 잡기 때문에 현재까지 이십오 평형대, 옛날로 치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하나 정도는 내가 살고 있는 자가 외에 하나 정도는 갖고 있는 이 평형대의 공급이 근래에 많이 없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부동산 경기는 어차피 돌고 돕니다. 그러다 보면 선호하는 평형대도 이제 바뀌기 마련이고, 사실 지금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삼십사 평형, 물론 큰 집이면 좋겠죠. 이제 젊은 분들, 새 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천안 아산 같은 경우도 천안이 규제지역으로 묶이면서 집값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이십오 평형대가 똘똘한 한 채가 될 수도 있다. 그게 뭐 당장은 아닐지 몰라도 나중에 준공이 나고 입주할 때쯤 되면 판도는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왜냐? 공급이 많이 없었잖아요. 여기가 보니까 아산 원도심이에요. 이 주거 선호도 같으면 중상입니다. 근처에 대형 마트, 이마트가 있고요. 고속버스 터미널 있고요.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온양 온천역이 있습니다. 아산시청, 주요 시설들, 주요 관공서. 네, 이 모종 리슈빌 더 스카이 중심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프라가 이미 형성이 돼 있고요. 뭐 교통이나 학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아산 이 인근으로 보면 모종 일, 이 지구나 모종 새뜰지구, 아산에 재개발하고 있는 또는 인근의 대기업의 사업장들 예, 중심에 딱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거를 왜 안 했을까요? 청약률을 보니까 최대 이십구 대 일이 나왔더라고요. 지금 이 사업장 자체가 선착순 동호지정, 선착순 계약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 되면 줍줍도 골라가기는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심플하게 돼 있고요. 아무래도 층이 높다 보니까 정말 눈에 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보시는 대로 타입별로 이렇게 오구 에이 타입부터 오구 이 타입까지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비규제 지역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런 교통 인프라나 교육 인프라나 이런 각종 생활 인프라가 이미 다 형성이 돼 있는 원도심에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크게 변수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인근의 대기업들 사업지, 대기업들 근무지를 말씀드렸었는데 주변에 이 기업체들 종사자만 보더라도 어, 아산 쪽만 해도 오만 명 이상이에요. 오만 명 이상이고 거기에는 뭐 현대나 삼성이나 이런 테크노밸리나 이렇게 인주산업단지나 규모가 큰 공장단지들이 많이 있고요. 근무지 말고도 공동주택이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모종 일 지구, 모종 이 지구, 모종 새뜰지구, 뭐 풍기역지구 이렇게 다 따지면 만 세대 이상이 신규 주거타운이 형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천안아산 이 아파트들을 보면 십 년 이상 노후된 아파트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 내에 있는 곳은 모두가 다 분양이 마감이 됐고 이미 프리미엄까지 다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죠. 규제 지역에서 벗어난 이 비규제 지역들 쪽으로 점점 사람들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신규 아파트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제는 원도심의 주요 개발 계획들을 잠깐 보시면 주상복합으로 계획되어 있는 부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 누차 말씀드리지만 오늘의 집값이 가장 쌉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에 그 웹상에서 지켜야 되는 부동산 투자 철칙이 있습니다. 원주민 욕세권은 진리다. 이십 년차 토박이들이 욕하면 그곳은 무조건 살아 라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남들 살 때는 같이 살아. 나 빼고 다 부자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생각만 하는 사람보다 뭐라도 사는 사람이 부자 된다. 이런 말도 있고, 이제 소식 들었을 때 한 번, 착공 들어갔을 때 한 번, 완공됐을 때 한 번, 이때 오른다 라는 말이 있고요. 고민하는 동안에 남들이 좋은 거 다 사간다 라는 말도 있고, 그리고 늦게 파는 사람이 항상 더 많이 번다. 투자하는 것보다 투자 안 하는 게 더 위험하다. 청약 안 된다. 청약 안 되니까 가서 줍줍할 수 있을 때 해라. 이런 얘기도 있고요. 선구매 후분석이라는 말도 있고요. 현금 들고 있다가 벼락 거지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의 집값이 가장 싸다라는 말도 있네요. 그리고 넓을수록 좋고 높을수록 좋다 라는 말이 있고, 우리가 모두가 지켜야 될 룰, 부동산은 절대 팔지 마라. 두 번째 룰은 이 첫 번째 룰을 절대 잊지 마라. 이거는 워렌 버핏이 한 얘기라고 합니다. 잘 모르겠다면 역세권 또는 학세권, 욕세권 중에 골라라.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재밌는 말인데 지금은 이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부동산 명언이라고 떠돌아다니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 명언을 보면서 굉장히 공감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 저 역시도 아파트 분양을 하면서 또는 이런 좋은 물건지를 소개하면서 돌이켜보면 우리가 지금 이런 명언이라고 하는 말들이 다 알고 있지만 놓치는 부분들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아직까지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 또는 비규제 지역에 투자를 아직 못하신 분, 이런 분들이라면 해당되는 사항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떤 정보를 알았을 때 사든 안 사든 사든 안 사든 그 정보를 더 알아내고 분석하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하셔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다음에도 좋은 물건지 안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자 되십시오.